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애굽이라는 나라 있잖아요. 이집트가 되겠죠. 이집트는 인류의 문명이 시작된 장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만큼 역사가 깊고 오랜 시간 강대국으로 군림했던 나라였습니다. 애굽은 역사적으로도 수많은 유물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 최고의 유물은 피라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라미드는 바로왕, 이 파라오의 무덤입니다. 사람들은 피라미드 안에 왕의 시신과 함께 많은 보물도 매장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도굴꾼들이 보물을 훔쳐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미로입니다. 사람이 미로 안에 들어가게 되면 왔던 길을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자기 생각에는 이 길이 맞는 것 같아서 계속 가는데요. 결국 가다 보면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걸 바로 미로에 갇혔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의 삶도 미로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 생각에 이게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행동했는데 막상 살아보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저것 다 해보는데 삶은 매번 제자리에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또 수없이 다짐을 하고 또 새롭게 변화되려고 노력을 해도 비슷한 환경, 비슷한 상황이 되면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하는 것이 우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놓이게 되면 자신을 한심하다고 여기면서 자신에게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아, 나는 안 되는구나. 자신을 깎아내립니다. 그 과정 속에서 자존감도 사라집니다. 인생이 막혔는데 출구가 없습니다. 출구를 찾지 못한 채 오랜 시간이 흘러가면 나중에는 출구를 찾는 것을 포기하고 체념하게 돼요. 내 인생이 그렇지 뭐 하면서 불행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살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지쳐서 주저앉게 되는 것입니다. 삶이 미궁에 갇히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막혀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답답한 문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마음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가정의 문제, 배우자의 문제, 그리고 자녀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학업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직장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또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이 출산의 문제일 수도 있고 노후에 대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답답한 문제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통한 어떤 삶의 영역을 이렇게 누리고 있다고 해도요, 막혀있는 그 영역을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해 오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또 주변 사람들은 조금 더 열심히 해보라고 조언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실제로 열심히 해서 삶의 막힘이 열리지 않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게 돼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막혀있는 이 문제가 열리지 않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오히려 이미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풍성해지는 것은 있지만 인생의 막힘을 극복하기 위해 열심히 해서 해결된다면 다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자신에게 문이 아니라고 한다면 아무리 열심히 두드려도 그 문은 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인생의 막힘에서 벗어나는 문을 엉뚱한 곳에서 찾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인생의 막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이 누구에게서 열리게 되는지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미로에서 벗어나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칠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사람의 인생을 거시적으로 보잖아요. 이 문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사람의 인생은 자기 발로 대문을 나가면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중요한 순간마다 문을 통과하면서 살아갑니다. 바로 입문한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부모로서 입문하고 학생으로서 입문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대학 입시가 있었잖아요. 학생들은 시험을 통해서 대학의 문을 여는 과정을 겪은 것입니다. 직장의 문, 그리고 수많은 과정의 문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이러한 문들을 통과하면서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이러한 외형적인 문은 사람마다 열리는 문이 달라요. 사람마다 열리는 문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문이 무엇인지 몰라서 헤매는 순간과 반드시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인생이 미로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이 외형적인 문 있잖아요. 통과하면 잘 될 것 같다라고 여겨지는 이 외형적인 문은 영적인 차원의 문이 열리고 또 그 문을 지나야 함께 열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기마다 도달해야 하는 영적인 문이 있고 그 문을 통과할 때 삶이 형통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은 연약하고 미숙한 백성을 상징하는 그런 존재이죠. 사람이 삶의 문제에서 벗어나 형통한 삶을 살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질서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놀라운 능력을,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질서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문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바로 미로에 갇혀서 고통을 겪고 있다면, 또 주저앉고 싶다면 지금 두드려야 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 막혀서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삶이 성장하지 못하고 있을 때, 계속해서 제자리에서 헤매고 있을 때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에게 의지하며 의뢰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는 인생이 막힐 때 예수님을 찾을 것 같지만 찾지 않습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사람의 방식, 사람의 조언을 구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 저 사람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해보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찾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로에서 헤매는 만큼 인생의 소중한 시간은 흘러갑니다. 인생의 소중한 시간이 흘러간다는 것은 인생의 수많은 기회가 사라지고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찾아도요, 문제가 있어요. 어찌됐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세상의 방식, 사람의 방식도 안 돼서 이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살려주십시오 해도요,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어요. 예수님에게 나아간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에게 의뢰할 때 자기가 정답이라고 여기는 것을 갖고 예수님에게 나아가 의뢰하게 되잖아요. 예수님이 문을 제시하고 길을 보여주셔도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답이 이건데 왜 이 답이 없지라고 하는 그런 반복적인 질문만 하면서 그 문이 바로 앞에 있는데도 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다시 예수님을 찾아갔는데도 또다시 미궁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신앙으로도 안 되는구나. 신앙으로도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문제는, 이 막힘은 열리지 않는구나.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왜 우리의 삶에 이러한 현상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보다 먼저 온 자, 앞서 온 자는 절도요 도둑이죠. 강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참된 양이라면 절도, 이 도둑과 강도, 약탈자의 말을 듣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뻔한 말을 왜 하셨을까요? 세상에 도둑의 말을 듣고 따라가는 사람이 어디 있고 강도의 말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어리석은 바보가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요, 그 당시에는 자신을 그리스도, 구원자라고 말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이 있잖아요. 그들의 말을 경계해라, 그들을 조심해라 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다면 오늘날 예수님의 말씀은 다른 의미로 해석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라도 인생의 막힘에서 벗어날 수 있는 문이 있다고 유혹하고 속이는 도둑과 강도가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어요? 배우자입니까? 자녀입니까? 부모입니까? 친구입니까? 그 강도, 그 도둑은요, 우리 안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수고하지 않아도 도둑처럼 수고하지 않고 남의 물건을 가져가는 자, 수고하지 않아도 문이 열릴 수 있다고 유혹하는 그 도둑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방식의 유혹을 느끼는 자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남의 것을 빼앗아도 세상이 다 그런 거라고 정당화하면서 우리를 흔드는 강도가 바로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막힘을 느낄 때, 회복의 문을 찾지 못할 때 예수님보다 앞서 외치는 자가 바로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은 모두 도둑이고 강도니, 그게 네 자아래도 네가 여태까지 경험한 그런 어떤 경험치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모두 내 얘기가 아니라고 한다면, 위기 앞에서 나보다 먼저 들리는 소리가 있다면 그것은 모두 도둑이고 강도니 절대로 그 음성을 듣고 따라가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너희가 그 욕망을 따라서 행동해버리면 삶의 막힘은 더 심해진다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네가 나의 참된 양이고 참된 제자라면, 그리고 네가 참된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음성을 듣지 않고 따르지도 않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왜 자꾸 우리 안에 있는 도둑과 강도의 말을 구분하지 못할까요? 하나님의 음성과 도둑, 강도가 하는 음성을 구분하지 못할까요? 수시로 현혹될까요? 예수님이 인생의 막힘을 해결하는데 무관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인생의 막힘과 예수님이 실제적으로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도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내 자녀가 겪고 있는, 우리 가정이 겪고 있는, 우리 회사가 겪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대학에 합격하는 것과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관계냔 말이에요. 직장에 취직하는 것이 하루라도 주일을 빠지고 하루라도 더 취직 준비를 해야 더 가깝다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결혼하는 문제도요. 사람을 찾아 헤매는 것이 더 중요하지 무슨 결혼이 예수님과 관계가 있습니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관계의 문제가 예수님과 무슨 관계가 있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문제가 예수님과 무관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에게 의뢰하지 않습니다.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행동은 하죠. 기도는 합니다. 그리고 살던 대로 삽니다. 예수님은 믿어야 하니까 기도는 하고요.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내 삶에 힘을 낼 수 없으시니까, 능력을 드러내실 수 없으니까 사는 건 내 방식대로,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막힌 채로 미궁에 빠져서 미로에 갇혀서 헤매며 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내면에 있는 도둑과 강도가 시키는 대로 살면은요, 어떤 결과가 날까요? 제가 중학교 때, 항상은 아니었습니다. 먼저 전제를 합니다. 제가 중학교 때 시험을 보는데 친구들과 힘을 합쳐서 시험을 보니까 성적이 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같이 독서실에서 공부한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시험장에서 힘을 합쳤다는 거예요. 짜고 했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국어는 제가 하고 수학은 친구가 하고 영어는 또 다른 친구가 합니다. 이 셋이서 힘을 합치면은요, 같은 시간에 효과가 세 배로 증대돼요.
모두 시험을 잘 보게 돼요. 이런 도둑놈 심보가요, 다른 친구들의 등수를 빼앗아갑니다. 강도짓을 하는 거죠. 저는 그 성적과 등수가요, 제 실력인지 알았던 그런 시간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언제 깨달은 줄 아십니까? 이게 아니구나. 어느 날은 시험 감독이 너무 무서운 선생님이 들어와서 눈이 한 열 개 날리신 것 같아요. 고개를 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시험을 완전히 망했거든요. 도둑과 강도의 그 심보를 드러낼 수 없는 환경이 되니까 완전히 절망스러운 성적표를 받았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느낀 게 있었어요. 아, 이건 내 실력이 아니구나. 나는 실력이 없는 빈 껍데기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래도 빠르게 느꼈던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때요? 어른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도둑의 심보, 강도의 심보에 우리가 현혹돼서 그 작은 이익에 눈이 멀어 행동할 때가, 말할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십 절 말씀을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다. 예수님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도둑의 심보, 강도의 심보로 살게 되면 너희들의 인생은 결정적인 순간에 멸망이야. 잠깐은 이득을 얻는 것 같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무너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무엇보다 도둑과 강도의 심보가 시키는 대로 살게 되면요, 일어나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믿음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하기도 싫지만 이 공간에서 도난 사건이 일어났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찾아질 때까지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보이죠? 도둑으로 보여요. 서로를 의심하며 믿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서로를 의심하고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도둑질, 물론 그 자체로 나쁜 거예요. 더 심각한 것은요, 이스라엘 공동체는 믿음의 공동체잖아요. 아무리 믿음이 있는 공동체라도 믿음이 깨지면 세상의 방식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안에 있는 도둑의 심보로 살아갔어요. 근데 그게 성공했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그 방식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르며 살게 되고요. 또 결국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함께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면에 있는 도둑과 강도가 시키는 대로 살게 되면 결국 그 결과는요, 자신을 파괴하는 것과 똑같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양의 문이신 예수님, 구원의 문이신 예수님을 찾고 두드려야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자신이 겪고 있는 막힘의 영적인 문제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인 막힘이 열리잖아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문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고 인생의 막힘에서 벗어나 형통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인 막힘이 열리면 하나님이 나만을 위해서 열어두신 그 문으로 나아가 열리게 되고 복된 인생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엉뚱한 곳에서 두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나아가게 되면은요, 예수님을 통해 영적인 문이 열리게 되면은요, 구절 말씀이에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지금 자신이 미로를 헤매고 있다고 여겨지신다면 내면에서 들리는 도둑과 강도의 소리를 차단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떠올리기도 전에 떠오르는 모든 생각과 방식과 말과 행동을 차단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도둑과 강도의 심보로 이끌려온 지금까지의 삶을 단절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대로 믿고 도둑의 심보로는 그대로 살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예수님을 묵상하고 지금까지 도둑과 강도의 심보로 살아왔던 삶과 단절하는 거예요. 그 지점에서 회복의 길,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란 문으로 들어가고 나오면 그때마다 꼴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꼴이라고 하는 단어, 노메라고 하는 헬라어인데요. 양이 먹는, 가축이 먹는 사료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음식을 뜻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가 이 노메, 꼴이란 단어 안에 있습니다. 이 노메는요, 성장, 증가, 발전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예수님이란 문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인 양식, 영적인 회복, 영적인 자신감, 영적인 당당함, 그리고 깨달음, 지혜를 얻게 됩니다.
영적인 눈이 밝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그 지혜와 깨달음을 통해서 말하고 살아가잖아요. 들어갔다 나가잖아요. 나갈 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성장하게 되고요, 발전하게 되고 삶이 풍성해진다는 말씀이에요. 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양이 배고플 때 사료 먹으면 그만이지 뭘 풍성히 얻습니까? 양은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먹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우리는 영적인 풍요로움, 삶의 풍요로움을 느낄 때 행복을 느끼는 존재 아닙니까? 얘들아, 내가 문이다. 나를 통해서 들어가고 나오면 너는 영적인 충만함을 얻게 되고 충만해진 그 영에서 나온 말과 행동으로 너희들은 삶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풍성해진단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막힌 삶이 열리고 풍성해진다고 예수님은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이 말은 나는 좋은 목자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너무 당연한 말이에요. 예수님은 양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는 선한 좋은 목자이시죠. 너무나 당연한 말을 왜 말씀하신 것일까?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아멘? 아닌가 봐요. 좋은 목자가 아니신가 봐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 잘 이해하실 수 있겠네요. 정말 예수님이 좋은 것을 주십니까? 다르게 질문할게요. 예수님이 주신 것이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좋은 것입니까? 아니면 부담스러운 겁니까? 아니면 삶의 짐이라고 여겨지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것 정말 좋은 것으로 여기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즐거움을 더 좋아합니까? 세상의 방식을 더 좋아합니까? 우리가 뭘 좋아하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신 거는요, 나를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주는 말과 내가 주는 능력과 내가 주는 가르침은 네 마음속에서 말하는 도둑과 강도가 하는 말보다 더 진리이고 더 정확한 것이고 네 삶을 구원하고 네 막힘을 열어준단다. 그러니 선한 것이라는 것을 믿고 순종하고 따르라고 말하는 거예요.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네가 지금 선하다, 좋다고 여기는 것은 진짜 좋은 게 아니라고 여기는 거예요.
내가 주는 것이 좋은 것이고 네 인생에 선한 것인 것을 믿고 따라 순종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뭐라 그러셨냐면 앞서 나오는 말들, 예수님을 떠올리기 전에 앞서 나오는 생각들, 행동들, 언어들 모두 도둑과 강도의 심보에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인생의 궁지, 역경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보다 앞서 나오는 대로 행동하게 되면 우리 인생은 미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친다. 목숨까지 바치는데 내 말을 못 믿겠니? 믿고 따라라. 너는 네 인생도 네가 책임지지 못하잖아. 나는 네 인생을 책임진다. 그러니 나를 믿고 따라라. 그 말씀을 주고 계신 거예요. 삯꾼은 목적이 뭡니까? 대상을 살리는 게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삯꾼은 바로 내 안에 있어요. 나를 위한 것 같지만 결국 나를 패망의 길로 인도하는 그 삯꾼이 바로 내 안에서 나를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음성을 차단하라고, 그 음성을 믿지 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여전히 막힘이 있죠. 가정에도, 자녀에게도, 그리고 직장과 일터에서도, 그리고 어떤 관계에서도 막힘이 있습니다. 막힌 채로 너무 오래되잖아요. 체념하게 돼요. 체념이라고 하는 것은 불행하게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불행, 불행을 일상으로 여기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불행하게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요, 영적인 막힘을 여는 거예요. 영적인 막힘이 열리는 그 문은 오직 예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시고 예수님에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를 예수님에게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의 막힘은 완전히 열리게 될 것이고요, 여러분이 미로, 미궁에 빠졌다고 여겨지는 모든 삶의 영역이 형통한 삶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열어야 할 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보여주실 거예요. 남들이 가는 길, 거기에 네 문이 있지 않아.
내가 인도하는 대로 그곳으로 가라. 그곳에 가면 우리가 열어야 되는 문이 활짝 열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문을, 그 복된 문을 열어주시면서 지금까지 엉뚱한 곳에서 두드렸던 그 인생의 고단함과 슬픔을 큰 복과 은혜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며 삶의 막힘을 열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